네, 안녕하세요. 재키의 주식단타 채널입니다. 자, 오늘 팔월 사일이고요. 네, 오늘도 어제 단톡에서 언급드렸던 종가 베팅 종목을 위주로 단타 진행을 하였습니다. 자, 어떻게 됐는지 어, 지키, 어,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릴 거고요. 자, 저희 채널은 음, 이렇게 매일매일 단타 진행을 하면서 어, 수익난 종목이 있다면 네, 매매법 검증, 네, 또 손절만, 손절이 난 종목이 있다면 네, 복귀 영상을 찍으면서 어, 스스로 천천히 실력을 쌓아가고 튼튼하게 만드는, 탄탄하게 만드는 그런 채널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재키의 주식 단타 단톡방 요렇게 매일매일 제가 성심성의껏 아무 조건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오늘도 역시 네, 오늘도 역시 이렇게 아침에 뉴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이렇게 뭐 움직이는 모습이나 시장의 어떤 상황 이런 것들까지 언급을 하면서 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 어, 그런 단톡방입니다. 제가 영상 보시면, 영상 찍고 올려놓은 거 보시면 어, 설명 내용이나 댓글에다가 여기 단톡방 주소하고 어, 코드 적어 놓죠. 보시고 어, 괜찮다 싶으면 들어오세요. 네. 어, 요 며칠이 저번 달부터 해가지고 종가 베팅을 위주로 좀 많이 어, 베팅을 하고 있고요. 잘 맞습니다. 많이 맞고 있습니다. 오늘도 좀 잘 맞았어요. 네. 자, 이렇게 단톡방 소개드리면서 자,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어떤 종목을 언급했냐? 음, 어제 어떤 종목 언급했냐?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이, 이분이 제가 써놓은 걸 이렇게 해서 잘 매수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려줘서 나노, 나무가, 소프트센, 유비케어 이렇게 언급을 드렸고, 한번 차트 보시면서 어떻게 움직였는지 봅시다. 아, 나무가부터 봐볼게요. 나무가는 성공했죠. 아주 훌륭하죠. 이 정도면. 네, 고가가 아, 육 점 오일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네, 굉장히 훌륭하게 에, 반등을 해줬다. 잘 맞췄죠. 그래서 나무가 보시면 아, 이게 그 카메라 쪽 회사고, 카메라 쪽 회사는 자연스럽게 자율주행으로 엮이죠, 테마가. 그러면서 최근에 뭐 어제도 유니트론텍, 옵트론텍, 네, 뭐 이런 종목을 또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내줬고, 오늘 또 역시 이어서, 어, 나무가를 공략을 해서 똑같은 테마에서 수익을 잘 내줬습니다. 뭐 매수 근거는 뭐 요새 계속 하고 있는 반등하는, 네, 반등을 잡아보는 그런, 어, 내용이죠. 따로 이렇게 자세히 설명은 안 드릴게요. 자, 그래서, 어, 반등이 나왔고 오늘도 크게 반등이 나왔는데, 어, 죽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 치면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됐다 치면 이제 앞으로 흐름은 어떻게 될 것이냐. 네, 뭐 간단하죠, 지금부터는. 자, 요 라인을 다시 넘었을 때, 네, 여기, 어, 만 천백오십 원, 어, 시가가, 네, 만 천백오십 원, 만 천백오십 원을 돌파하고 나갈 때, 내일이나 모레쯤 돌파하고 다시 나가겠죠. 돌파하고 나갈 때 우리가 돌파 매매로, 이번에는 반등 매매가 아닌 돌파 매매로 접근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장중에 단타가 이루어지겠죠. 자, 그래서 나무가 수익을 잘 냈고 앞으로 접근을 어떻게 하겠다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종목은, 음, 어떤 거 봐볼까요? 이노뎁 봐볼까요? 어제, 어, 단톡에서 제가, 어, 요렇게 말씀드리고 또 이노뎁도 한, 하루 더 보겠다, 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이노뎁 수익권으로 돌아섰, 이게 어제 보낸 내용이에요. 이노뎁은 수익권으로 돌아섰는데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을 주면 끝내고 아니면 내일까지 홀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노뎁도 들고 갔죠, 계속. 그래서 이노뎁도 보시면 오늘 또 고가를, 어, 사 점 삼이 퍼센트를 찔러줬기 때문에 이것도 수익이 좀 잘 났죠. 네, 요것도 잘 성공을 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이노뎁 같은 경우는 반등이라기보다 약간 틀리죠, 느낌이. 방금 본 나무가와 차트 모양이 틀리죠. 네, 뭐, 뭐 크게 보면 이렇게 너무나 크게 오른 자리를, 어, 약간 조정을 하고 이렇게 횡보를 하고 가는, 어, 자리에서 조금씩 조금씩, 어제 똑같은 말씀 드렸었어요. 조금씩 조금씩, 어, 밀어 올려주는, 네, 이렇게 내려가려 그러면 윗꼬리를 달고 위로 밀어붙여주고 밀어붙여주고 하는 모습이, 어, 한 번 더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이 아니겠냐 싶어서 이틀 연속 지금 보유를 해가지고, 네, 보시, 보실까요? 자동이치 차트로, 그죠? Buy sell, 네, 이렇게 보유를 해가지고, 어, 수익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이노뎁, 음, 경고 종목이죠. 상한가 가고, 네, 또 이십삼 퍼센트 고가 찔러준 다음에 그 다음날 또 십오 퍼센트를 올렸기 때문에 경고가 되죠. 그 다음날 또 갔죠. 십사 퍼센트 고가를 또 찔렀죠. 그럼 경고 종목이고, 조정을 안 하면 이제, 어, 거래 정지가 하루 먹겠죠. 그런 거 때문에 이제 조정을 하는 모습인데, 어, 지금 메타버스 쪽 테마가, 예, 계속적으로 순환이 돌면서 맥스트를, 맥스트가 이제 신규 상장을 하면서 따따상이 됐고 따상의 상한가를 찔렀죠. 그리고 이틀 조정하고 다시 상한가에 오늘 또 고가가 이십삼 퍼센트를 찔러주는, 이게 이제 대장으로 움직이면서 관련된 종목들이 같이 움직이는 모습이다. 메타버스의 어떤 모습이 이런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서 따라가는, 어, 종목들 보시면 뭐 많이 있죠. 뭐. 네, 그 중에 저희가 지금 공략을 했던 게 바이브 컴퍼니하고, 어, 오늘 어제 했던 이노뎁 마찬가지고요. 뭐 이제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에이트온도 마찬가지고요. 요렇게 한번 지금 공략을 해서, 음, 바이브 컴퍼니 수익 잘 냈었죠. 보시면 네, 여기서 수익 내고 여기서 수익 내고 잘 냈었고, 네, 그렇게 가고 있네요. 자, 메타버스 제가 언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바이브 컴퍼니 먹으면서 이야기를 드렸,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차트가 죽어, 죽긴 죽었지만은 이렇게 쉽게 끝날 테마가 아니다. 다시 한번, 어, 순환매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이 또 잠깐 다시 돌아오는 어떤 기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타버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어제, 오늘부터 해가지고 다시 순환매가 돌아올 수 있는 기점일 수도 있으니 좀 집중해서 매매를 해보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노뎁도 이렇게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노뎁, 어, 뭐 또, 또 홀딩 가능하죠. 네. 요런 종목 같은 경우는, 네, 요렇게, 어, 짧게, 어, 손절가를 지정해 놓고 손절가 이탈하면 바로 자르고, 네, 이탈하지 않으면 좀 들고, 이렇게 며칠이 됐던, 어, 이탈만 하지 않는다면 가져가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노뎁에 대한 대응 방안까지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음, 소프트센 볼까요? 소프트센도 훌륭하죠. 네, 반등이 뭐 큰 반등은 아니었지만 연일 삼 연속 삼 일 연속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반등이 나온 첫날은, 어, 양봉으로 전환시키는데 목적을 둔 것 같고요. 두 번째 날 이 점 삼 퍼센트 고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늘 또 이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반등을 주고, 어, 좀 바닥을 탈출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어제 종가 베팅 했다면, 했다면 분봉, 네, 충분히 얘도 수익을 내고 나왔을 것이다. 네, 그래서 어제 말씀드린 종목들 중에 지금 벌써 세 종목, 네, 나무가, 이노뎁, 소프트센 성공했죠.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소프트센 같은 경우는 참 좀 이제 삼 일 연속 반등이 나오긴 나왔는데 어떤 큰 반등은 아니다 말이에요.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반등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약간 애매합니다. 네, 이제 뭐 요런 꼬리 라인이나 요런 데 돌파할 때를 봐야 되는 건지, 아니면 손절을 잡고 좀 기다려줘야 되는지 약간 애매한 상태가 되었다. 하지만 아, 소프트센 그리고 유비케어는 코로나 관련주죠. 원격 의료에 관련된 어, 종목이죠. 그래서 코로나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테마가 어, 뭐 크게 뭐 죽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고, 네, 어떤 상방의 어떤 흐름을, 흐름 쪽으로 가능성을, 가능성이 더 많겠죠. 당연히. 그렇게 쳤을, 쳤다 치면 뭐 소프트센이나 유비케어 마찬가지 조금 더 반등을 노려보는 게 맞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지만 음, 크게, 어, 크게 뭐 어떤 큰 그림이 나올 것 같진 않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쨌든 소프트센도 종가 베팅으로 가담을 했다면 어, 수익을 충분히 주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유비케어도 이어서 볼게요. 유비케어도 비슷하죠. 지금 소프트센, 유비케어 비슷하죠. 네, 이렇게 큰 한방을 준비하는 모습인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이제 이렇게 크게 크게 들어와 준 날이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지금 죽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도 뭐 크게 한번 나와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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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할 상황은 아니다. 네, 이렇게 볼 수밖에 없고, 음, 소프트센에 비해서 유비케어 같은 경우는 좀 반등이 더 약하죠. 오늘 이제 고가가 일 점 이삼 퍼센트밖에 아니었어요. 그래서 일 점 이삼 퍼센트 뭐 종가 베팅을 해서 뭐 그냥 매도를 했다면 손해는 보지 않았겠지만은, 그래도 크게 무슨 뭐 반등이 크게 나왔다거나 어, 뭐 그렇게 말하기가 좀 어렵죠. 약간 제자리를 했다라는 게 더 맞는 말이겠죠. 그래서 뭐 유비케어 같은 경우도 반-, 한 번에 반등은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네. 물론 이거는 있죠. 요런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 네, 요런 팔천팔백이십 원 라인 정도를 깨지 않고 옆으로 기어 가준다거나 하면은 한 번에 반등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구천오백 원까지 이 정도 라인까지는 반등을 한번 해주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소프트센도 마찬가지예요. 네, 똑같은 테마고 똑같은 비슷한 차트의 모습이고, 반등이 이제 나와주는 어떤 모습이 조금 틀릴 것 뿐이지, 네, 또, 네, 어, 전망을 하자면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면 맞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소프트센, 유비케어까지도 말씀드렸고요. 나노, 나노가 오늘 이 퍼센트 고가거든요. 요것도 이제 이 퍼센트 이상 올라주면 저는 만족하는 반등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어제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를 들어보면은, 그죠? 제가 지금 추구하는 매매 스타일이 종가 베팅이 좀 위주가 되고, 어, 장중에 단타를 한두 개씩 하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종가 베팅을 하면서도 제일바이오를 예를 들어볼게요. 어, 어제 설명 드렸죠. 이날부터 언급을 했고, 여기서 일 퍼센트, 여기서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서 가지고 있었고 요거를 또 봤죠. 네, 그러면서 매도, 반등 나온 매도, 여기서 반등 나오면 또 매도, 그 다음에 죽지 않으니까 또 보유, 이러면서 요 큰 걸 바라보고 있는 그런 스타일로 가고 있죠. 예, 뭐, 어, 데이 트레이딩이 아니라 단기나 스윙으로 봤다면 뭐 이렇게 반등 나올 때 잡아가지고 위로 흔들건 아래로 흔들건 이렇게 그냥 버티고 요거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런 매매 방법이 아니고, 반등이 나와주면 바로바로 매도를 해가면서 또 자리를 지켜주면 다시 보유를 해서, 네, 이렇게, 어, 좀 이어가는, 네, 매매를 이어가는 느낌으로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크게 반등 나올 때 좀 크게 챙기고 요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어, 소프트센 유비케어나 뭐 소프트센이나, 어, 이런 뭐 애들이 약간 그런 지금 제일바이오 같은 어떤 흐름으로 본다면, 어, 그렇게 간다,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네, 보유 반등 나올 때 봐서 보유해, 보유, 어, 한 부분을 다음날 약간의 반등 이 퍼센트 이상이나, 네, 요럴 때, 어, 매도해놓고 다시, 어, 죽지 않는다면 다시 보유, 요런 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음, 이런 제 스타일을 좀, 어, 파악을 하고 같이 해주시면 좋아요. 네, 그래서 이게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하긴 하는데, 어, 제가 주식을 해온 결과는 그렇습니다. 네, 줄 때 바로바로 먹고, 그죠? 또 단타로 단련된, 어, 단타 위주로 단련해온 어떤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네, 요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이런 성향을 좀 같이 따라 하시면 이게 가장 좀 속 편하게, 어, 안전하게, 안전하잖아요. 그죠? 어, 주식을 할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제 종목은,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은 잘 맞춰졌습니다. 오늘은 굉장히 좀 잘 맞춰진 것 같아요. 네, 전부 다 큰, 어제는 그 한신기계가 마이너스 뭐 팔 퍼센트 이렇게 떨어져 버린 바람에, 네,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정말 안정적인, 어, 매매가 됐죠. 네. 자, 요렇게 말씀드리고, 또 오늘, 오늘 단톡에 말, 어, 이야기했던 부분 잠깐 봐볼게요. 아침에 인터파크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뉴스를 보면 제로 매매로, 제로 매매로, 어, 들어가 볼 수가 있죠. 인터파크 같은 경우는 자, 보시면 요런 데서 이렇게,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요런 데서 잡아 들어갈 볼만 했었어요. 네, 그리고 이때 보고 있었습니다. 저도. 네, 그리, 그랬지만은 따로 이렇게 제가, 어, 뉴스를 띄워주면서까지 관심을 가졌지만은 매매를 못했다. 그래서 이제, 음, 약간 아쉽다. 근데 인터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일월 달부터 일월 달에 또 며칠 매매를 했었고 이월 달에도 매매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때 제가 만 원까지 가져야 맞다, 뭐 이제 매각 이슈나 이런 게 그때도 있었었거든요. 그런 이야기를 외쳤던 이야기가 생각이 나서 네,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이 있고요. 자, 나무가 이노뎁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 역세권 하세요. 이럴 때 이제 저는 어느 정도 다 팔았거나 어느 정도 분할 매도가 들어가는 수익을 챙겨가는 이런 내용을 이렇게 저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트원이 오전에 좀 좋아 보여서 열 시부터 좀 좋아 보인 느낌이어가지고 말씀을 드렸었고, 시장은 메타버스가 주도하고 있다. 네, 맥스트가 크게 오르면서 다 같이 올라가는 느낌이었다. 이런 흐름을 보면서 말씀드린 내용. 그러면서 바이브 컴퍼니를 또 어, 언급을 했죠. 요런 애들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오후 들어서 가볼만 하겠다, 들어가 볼만 하겠다. 그리고 오늘 정배도 이쪽으로 진행하면 되겠다. 네, 그랬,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소프트센도 잘 가고 있고 유비케어만 제자리 걸음인데 오후장에 그래도 조금 움직이지 않겠냐. 음봉 전환만 안 하면 내일도 봐도 괜찮겠다. 요렇게 제가 이제, 어, 언급한 내용들을 계속 케어를 하죠. 네, 흐름을 보시면서. 그러면 어제, 어제 그제 말씀드렸던 대유에이텍도 죽지 않고 있었죠. 보시면 대유에이텍도 네, 이렇게 반등이 나온 봉부터 죽지 않고 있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죠? 이렇게 여기서부터 반등이 다 시작하면 반등을 계속 조금씩 조금씩 해주면서 손절 라인을 깨지 않고 잘 유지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언급도 한번 해드렸고요. 네, 그렇게 됐고요. 어, 오늘 제가 또 다시, 어, 새로운 종목으로 종가 베팅 해보자고 언급드린 종목은 에이트원, 삼부토건 남선알미늄, 요거 이제 이낙연 관련주죠. 이게 떨어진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음봉이 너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생각보다. 그죠? 삼부토건. 그리고 예전부터 제가 말씀드린 에스디엔, 에스디엔은 아주 하염없이 내려가고 있어요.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분명히 크게 반등할 겁니다. 에스디엔 같은 경우도 이낙연이 가만히 있진 않을 거니까 그런 거 한번 지켜볼 거고요. 어, 한일화학, 엠아이텍, 재영솔루텍 요렇게 보였다. 이렇게 보였어요. 근데 이게, 어, 제가 언제 한번 보여드린 적 있죠. 어, 어디 있지? 그 조건 검색. 제가 조건 검색 식을 만들어 가지고 이런 종목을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걸 봐볼까요?
자, 요거고 오늘 팔월 사일. 자, 오늘, 어, 가능한 종목이 삼십 개가 잡혔어요. 삼십 개가. 이렇게 많이는 잘 안 잡히거든요. 근데 오늘 장이 좀, 어, 상승장이다 보니까 많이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한번 돌려보고, 어, 괜찮아 보인 것을 꼽아서 말씀드린 겁니다. 아, 여기 이렇게 하면 보이지? 네. 네, 매집봉 반등 종가 베팅. 네, 오늘 이렇게 삼십 개가 잡히더라고요. 어, 여기서 이제 꼽아서 돌려보고 달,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어, 한번 내일 지켜보실게요. 네, 이렇게 언급을 드렸고, 저는 한일화학하고 에이트온, 그 다음에 엠아이텍 이렇게 나눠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네, 어떻게 될지는 한번 보십시다. 제형솔루텍도 뭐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네, 그리고 오늘 어, 어제 언급해서 오늘 수익 냈던 종목도 있죠. 대유에이텍 어, 잘 버티고 있고, 이노뎁도 그러죠. 돌파 매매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나노도 괜찮죠. 어, 나무가도 이것도 돌파 매매 하면 될 것 같고요. 예, 소프트센, 유비케어 다 도-, 좋은 모습이에요. 아직 크게 반등이 안 나왔기 때문에 지켜보면서 얘네들 갖고 이제 내일, 어, 장중에 돌파 매매를 해보든가, 예, 또 오늘 종가 매매로 들어가 있는 종목이 또 전부 다 성공한다는 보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한데 뭐 말 한 거마다 다 되면은 제가 뭐 뭐란데 이거 하고 있겠습니까? 예, 보장이었기 때문에 또 실패한 종목이 보인다면, 어, 오늘, 어, 언급했던 종목들, 매매했던 종목들 가지고 다시 한번 수익을 낼 수 있고, 요러한 흐름으로 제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영상들 올린 거 한 번씩 다 봐, 봐보시고요. 요렇게 오늘, 어, 봐보시다 보면 매일매일 어떻게 흐름이, 매매 흐름이 진행되는지, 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렇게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어, 매매 내일도 종가 베팅 해놓은 종목들 오늘같이 안정적인 모습으로, 어, 잘 모든 종목이 잘 반등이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예요. 네, 또 본업이 또 요새 조금 바빠지다 보니까 자꾸 어제도 밤늦게, 어, 올리게 됐는데, 어, 그럴 수밖에 없네요. 네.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열심히 단타 매매 진행하고 단톡방은 또 성의 있게, 어, 언급된 종목은 또 책임있게, 어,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시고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